리마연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천공 스승 세 사람을 멀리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백 년 만에 한 번 나타나는 이준석 스승을, 그리고 총괄선대위원장으로 김종인 상왕을 들여오고 말았습니다. 돈줄을 진, 그리고 사람을 이 사람 저 사람 쓰고 하는 자리줄을 쥔 이 두 사람을 상전으로 모시기로 했다. 그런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준석, 김종인을 중심으로 똘똘 뭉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선이라는 것을 이 두 사람들의 계산 방식을 보면 대선이라고 하는 우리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이것을 오히려 디딤돌로 삼아서 그 다음에 있는 지선, 지방선거라는 것을 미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자기들 세력을 확보하려고 하는 이런 그 전략을 보이고 있다. 이것을 먼저 염두에 두고 이번 상황을 논해 보기로 합시다. 그러니 이익을 위해서 당장 그 숫자가 많은 지방선거에 공천을 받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준석이 어, 강의하는 그 강의를 듣고 이준석이 주관하는 시험을 보고, 그리고 이 이준석, 김종인이 어, 공천을 좌지우지하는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둘을 중심으로 똘똘 뭉칠 겁니다. 그리고 이준석, 김종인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그 같은 편이라고 보고 있는 보수 우파를 향해서 대선에 패배하고 정권 교체를 하지 못한다면 이거는 너희들 보수들 때문이다.
그러면서 지금 계속 그 겨냥을 하고 있는 것이 보수 대중입니다. 유튜브입니다. 지금까지 기울어진 운동장인 상태에서 국민의힘의 뜻을 널리 알려주고 국민과 연결을 해줬던 그 많은 유튜브, 유튜브 구독자들, 그 유튜브 대중들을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틀튜브 이렇게 불러가면서 사실 엊그제 보면은 김병준 위원장 그도 나서서 아, 이거는 유튜브 때문인 것 같다. 아주 유튜브가 동네 북입니다. 정권에 내몰려서 어, 기존의 그 공중파를 멀리하고 이렇게 정치적인 집결체를 이루고 있는 유튜브. 유튜브는 보수 대중이 모인 곳이다 이렇게 아예 찍혀 있죠. 그것을 적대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준석, 김종인을 지지하는 청년을 제외한 모두 이 세대별로 나눠서 청년을 제외한 나머지를 배척하는 것이죠. 그들을 한마디로 틀딱이라고 부릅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닌데 뭐 대체적으로 그 돈 많고 정치권에 발들여 놓고 스펙으로 무장을 한 사람들이 아니면 아마 한 서른다섯만 돼도 틀딱 쪽에 들어갑니다. 나이 들었다. 자기들은 마흔 살까지 틀딱이 아니고 청년이라고 하죠. 아무튼 그 연령을 기준으로 아래쪽만 사람이고 위쪽은 집돼지다. 이제 이렇게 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에 패배하면 바로 너희들 때문이다. 이 책임을 다 떠넘기고 김병준 위원장도 마찬가지죠. 이준석이 나쁜 게 아니다. 유튜브가 나쁘다. 뭐 이제는 온갖 정이 다 떨어졌을 겁니다. 그동안 김병준은 그래도 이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들도 역시 안에 있는 사람과 밖에 있는 사람은 다르고 위에 있는 것들과 아래에 있는 대중은 다르다. 이번에 실감을 했겠죠. 그렇게 충성을 해도 고작 그런 대우 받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보수 우파의 대중들이 고발당하고 유튜브 차단돼서 그 문 닫고 한 사람들 많죠. 그거 좌파들만 그랬다고 생각합니까? 어, 그 청년 조직들 움직이는 거 보면은 틀튜브 고발 릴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파들만 그런 게 아니고 바로 국민의힘 청년들이 부모님 해도 해도 안 된다 하면서 몰래 휴대폰에서 이 틀튜브 구독하고 있는 거 삭제하자, 뭐 내가 했다 하는 성과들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모는 자녀를 믿고 자녀는 부모와 사상전을 벌이고 뭐 이런 실태다. 그런 것이죠. 이준석, 김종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권 교체를 해야 하니까 보수 통합을 해야 한다. 그러니 분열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준석, 김종인이 내놓은 국민의힘 후보를 무조건 찍어라. 뭐 무조건 찍어라 하는 것은 우리가 무슨 무야홍 뭐, 뭐 이런 식으로 무조건 홍준표다 이렇게 나온 것처럼 무조건 윤석열이다. 또 무조건 이준석이다. 이준석은 후보는 아니지만 이런 개념으로 지금 그 유권자를 집돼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분열은 자기들이 하고 있죠. 자기들끼리 여기 몰려가서 오찬하고 저기 가서 만찬하고. 아니, 지금 국민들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건강도 문제고 사업도 문제고 뭐 아무것도 제대로 되는 게 없는 이런 상황에서 어땠습니까? 국민의힘 상층부 사람들 노상 어디서 만찬했다 오찬했다. 그래서 우리는 귀족들의 그런 노름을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백 년 만에 당대표니 킹메이커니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자기들 편이 아닌 사람들하고 싸움박질에 그 세월을 다 보낸 것이죠. 에너지 소모하면서. 그러면서 보수 전체를 아무 때나 잡아먹어도 되는 집돼지 취급을 했습니다. 이건 뭐 산토끼 집토끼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도 보수가 이렇게 그냥 마냥 당하고 있을 그런 사람들인가? 그걸 보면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수는 지난 칠십여 년간 이 나라 살림을 맡아온 그런 정치 세력입니다. 보수는 처음 대한민국을 건국할 무렵에 이 나라가 공산주의 국가로 갈 것이냐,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갈 것이냐를 두고 공산주의자들과 나라 곳곳에서 싸워서 승리한 그런 승리한 정치 세력입니다. 보수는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던 그런 국난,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에서 적군과 싸워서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지킨 그런 세력입니다. 그런 보수가 집돼지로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보수는 경쟁력이 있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 뜻이 무엇인가? 윤석열 당신이 깃발을 들고 앞장서서 민주당 후보하고 맞서라. 그렇게 대결을 해서 승리해라. 이렇게 지지한 겁니다. 과연 윤석열 후보는 이러한 보수의 지지로, 이러한 지지 덕분에 손에 깃발을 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윤석열 후보는 그 깃발을 들고 이준석, 김종인에게 쫓아갔습니다. 그들 밑에 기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이준석, 김종인은 윤석열을 지지해서 지금 그의 손에 깃발을 들려준 이 보수 대중, 그들 중에 이 사람, 이런 사람, 이런 그룹 쳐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보수의 도움으로 그래서 지금까지 쌓아놓은 선대위, 이거 허물어라 하고 요구했습니다. 결국 따르겠다고 한 것이죠.
그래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아, 윤석열은 혼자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이구나. 이번에 똑똑히 알게 됐습니다. 사실 보수가 마음이 돌아서기 시작한 것은 지금보다 좀 이른 시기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김성태 사퇴시킬 때부터였던 것이죠. 그때부터 보수의 마음이 식어갔습니다. 그러면 김성태가 중요한 사람이냐, 그에게 흠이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김성태가 아까워서가 아니다 하는 뜻입니다. 그 일로 윤석열은 리더감이 아니다. 보수가 그렇게 판단을 한 것이죠. 그는 동지를 안 지키는 자입니다. 자기가 한 번 한 말을 지키지 않는 신의 없는 자다. 밖에서 무엇인가 자기에게 힘든, 자기를 공격하는 소리가 나오면 같이 싸운 동지를, 아니면 자기가 내린 결단을 그냥 슬그머니 뒤로 물리는 자다. 그는 리더감이 아니다. 윤석열을 도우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총알바지가 됩니다. 바로 이러한 것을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보아왔고, 그러한 확인이 이제 누적이 돼 버린 겁니다. 그래서 김성태 사건 때 보수는 마음이 돌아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우리 유권자의 구성이 어떠한가? 그것은 우리가 전형적으로 이렇게 삼각형, 뾰족한 게 위쪽에 있는 피라밋을 이야기하는데, 이게 이제 어 일반적으로 사람이 많이 있다 보면 어떤 지표가 이렇게 그려지죠. 그런데 이번 대선 유권자 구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위가 넓고 아래가 완만하게 좁아지는 이런 찻잔 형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일 아래쪽은 투표권이 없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청년 이상이 다수인 이런 인구 구성을 가지고 있다.
당연히 이러면은 청년 중심으로 간다는 것은 꿈을 찾아 실리를 버린다 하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이준석은 자기 정치를 하다 보니까 이 국민의힘에서 청년 중심 전략을 취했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 전 국민이 이 청년 이상의 연령으로 구분하는 것도 그렇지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청년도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다. 청년도 행복한 공약을 만들겠다. 이게 아니고 청년이 행복한 공약을 만든 겁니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인구 구성 자체가 그렇고 특히나 보수의 구성이 뭐 아무래도 연령이 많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보수 지지자는 이러는 겁니다. 아, 나는 중년인데, 아, 나는 장년인데, 또는 나는 노년인데, 이러면 국민의힘은 나를 원하지 않는구나. 청년에게 달려가니까. 사실 이것은 윤석열 후보도 그랬죠. 중년 이상의 힘으로 그 도, 적극적인 도움으로 깃발을 손에 쥐고는 청년에게 달려갔습니다. 청년 중심 이러면서 참 모렴치하죠. 그래서 보수 지지자의 마음이 식어있고 아, 배은망덕한 곳이고 여기서는 나는 그냥 짐덩어리에 불과하구나. 국민의힘을 떠날 가능성이 이런 면에서 자꾸 많아지는 겁니다. 이준석, 김종인 이들이 김종인은 자기가 청년인 줄 알고 있는 것 같죠. 아니면 청년이 자기의 어, 그 다루기 쉬운 그런 부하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국민의힘의 이 청년 중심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당장 있을 지자체 선거 공천에 있어서 방향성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이야기죠. 이번 지자체 선거에서 이준석 친위대라고 하는 전국적인 청년 조직에 속해 있는 사람들, 그 숫자가 제법 됩니다. 이 사람들을 대거 공천할 것이다. 지난번에 사 일오 총선 때 그렇게 했죠.
이번에는 지자체 경우에는 이미 준비도 충분히 했고 청년의 숫자도 많아서 이게 세대 교체 수준이 될 것이다. 청년들의 기대가 이것이고 국민의힘의 청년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것은 바로 이러한 이해관계, 거래관계의 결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 호남에서도 청년 지지율이 제법 나오는 것이죠. 주고받는 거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이 전국적인 자리에 다른, 다른 데서 온 사람들이 일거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 그 지역에서 터전을 갖고 오던 사람들, 기존의 지자체 공천을 받겠다 하는 희망자들에게 기회는 없는 겁니다. 이들이 나가야 되겠죠. 그래야 그 자리에 이 청년들을 앉힐 테니까, 이준석을, 이준석 친위대가 그 자리에 들어갈 테니까. 이거는 아마 청년들 자신도 많이 들어서 알고 있고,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는데 그건 아닙니다. 어떻든 지자체라고 하는 것은 지역에, 지역 주민들과의 관계 형성을 제대로 해놓은 사람들이 나이가 많고 적고에 상관없이 그런 사람들이 지지를 받을 수 있는데, 이렇게 종이에 선 긋듯이 세대 교체를 해버리겠다고 하게 되면 탈당 가능성이 대폭 커지겠죠. 지나가 보면 알 것이냐? 그게 아니고 지금부터 그게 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슬슬 배제되는 것을 당사자들이 알 겁니다. 바로 그것이죠. 대선 전에 나타난다. 자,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경쟁력이 지금 어, 떨어지고 지금 비슷하거나 떨어지고 앞으로 지금까지 한 것으로 봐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 만에 하나 그쪽에서 후보가 교체돼서 이낙연 후보가 나온다 하더라도 윤석열 후보는 이낙연 후보에 대해서 어떤 메리트도 없다. 특히 어, 더 심하게 경쟁력을, 어, 경쟁력에서 밀릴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 금이 갔죠. 균열이 발생한 지가 꽤 됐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준석, 김종인의 배타적인, 자기들만을 위한 이런 배타적인 체제가 들어섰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가 하면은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정치적 기회가 박탈됐습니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바로 이러한 어, 자기들 체제 구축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특히 어, 마흔 살 이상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제 그 기회가 뭐 제로라고는 하지 않겠지만 극히 어려워졌다, 희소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때를 맞이해서 이 보수 정치권을 한번 둘러보면 국민의힘 밖에 곳곳에서 유의미한 응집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고만고만한 정당들이 어, 몇 개 생성이 되고 또 성장하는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두드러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국민의힘 밖에서 이런 그 응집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이게 어떻게 갈 것인가? 근데 이거는 보통 생각하듯이 국민의힘이 쫙 갈라져서 일부가 떨어져 나가서 당을 만들고 이런 식의 화끈한 분당은 아닐 것으로 봅니다. 그런가 하면 국민의힘에서 어 정말 그 가라앉는 배에서 탈출하듯이 눈에 보이는 집단 탈당을 통해서 이런 다른 당이 이걸 먹고 크는 그런 방식도 아닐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비닐 물주머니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바늘구멍이 한 대여섯 개 이렇게 나 있으면 이제 딱 그런 현상이다. 그러면 물이 처음에는 어, 동시에 물이 흐르긴 흐르는데 어디서 물이 나오는지 모르게 찔끔찔끔 물이 흘러내리겠죠. 그런데 이게 가다 보면 점점 구멍이 커지고 알게 모르게 이게 물이 이제 계속 새는 겁니다. 물주머니 어떻게 됩니까? 찌그러들겠죠. 막 찢어지는 게 아니고 일단 찌그러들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게 비닐 물주머니이기 때문에 결국은 찢어진다. 찢어지는 건 화끈한 분당은 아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곧이어 당이 찌부러들 것이다. 이제 이것을 하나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대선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연초부터 가장 그 희망적으로 생각을 했던 보수 대통합을 하고 중도까지 확장을 해서 압도적인 승리를 하자 했던 이 꿈은 뭐 이제 깨어야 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봅니다. 그게 어째서 여기에 이르렀느냐 하면은 이게 윤석열, 이준석, 김기현, 김종인, 홍준표 그리고 국민의힘 최고위까지 모조리 합세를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특히 누가 뭐 어떻게 해서라고 하기도 어렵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지금의 이 결과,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했던 압도적인 승리라는 것을 물 건너가게 한 거, 그거 바로 국민의힘 자신이 추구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 국민의힘은 보수를 단물만 빨아먹고 버렸습니다. 윤석열은 무엇인가? 윤석열도 한통 속입니다. 윤석열은 억울하지 않은가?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 그는 이용당한, 그러면서도 보수에 대한 가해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창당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국민의힘 밖에서 보수당이 성장할 것이다. 또 국민의힘 밖에서 대선 후보가 있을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대선 경쟁력 있는 후보가 국민의힘 밖에서 나올 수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지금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